대통령 생가입니다. 생가. 자, 자, 그래서 생가 자체는 별로 어, 보는데 시간이 걸리진 않아요. 근데 저쪽에 어, 동상에도 한번 가봐야 되고, 그래서 좀 마음은 바쁩니다. 자, 정말 이, 이, 이 사람들이 문제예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어, 쪽수는 많아가지고, 자, 예, 우리 나라를 제대로 지켜야 되는데 이게 참, 아, 태극기를 흔들어도.
오신다고 고생이 많습니다.
아! 오, 나는 누군가 했어요.
청산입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예, 예.
어, 어, 그니까요.
제가 서울을 못 가고 해가 여기 오신다길래
어머나.
기다렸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나. 그러면은, 아니, 의성에서 사, 계속 사시는 거예요?
아, 고생 많습니다. 아니요, 지금 대구 있어요. 고향.
그 대구로 뭐예요? 그래서.
대구에서 일하죠.
그래요? 아, 잘했어요. 직장 잡고 정상적으로 살아야 돼요. 어.
힘들죠?
아니, 나는 힘든 거 없어요. 제가 무슨 뭐 이거 갖고 밥벌이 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토요일 날 매일 어, 집회 가는 거 가서 찍는 거니까 저는 전혀 뭐 힘든 거 없어요. 근데 이렇게 그 전에 되게 열심히 하셨어요. 엄청.
아유, 그때 뭐 좀 더 아쉬움이 남죠.
어, 아니, 그만큼 했으면은 어떤 사람도 그렇게 못합니다. 정말 애 많이 쓰셨어요. 어.
내가 저 팔월 십오일 날 내가 드리려고 제가 받았는 거 참 미안스러워갖고.
어. 뭐예요? 뭐예요? 나는 필요 없는데? 나는 뭐 필요 없어요. 나는 먹을 거 다 있고, 어.
아니야, 이거 하고 내가 선물 마스크.
아, 마스크는 이건 받을게요. 이거는 받을게. 아, 그거는 필요 없어. 지금 못 갖고 가, 못 갖고 가.
그러면은
어, 이건 잘 쓸게요. 고마워요.
뭐 반은 성조기고
어. 아, 멋져요. 오, 캡이네, 캡. 멋져요. 이건 잘 쓸게요. 아, 그건 필요 없어요.
이거는 자, 이거 내가 받았는 거잖아.
아, 그건 필요 없어. 아, 그거는 그때 자기가 필요해서 받은 거잖아.
아, 이거 원래 따뜻하게 했는데 팔월 십오일 날 비 맞으면서 막 쭈글쭈글해져 버렸다.
필요 없어. 아, 미쳐버리겠다. 그러면 내가 좋은 데다 쓸게요.
예, 예, 예. 좋은데 쓰시고, 아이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참.
항상 마음만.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참네, 원.
아홉 시에 출발해서 오셨네.
아홉 시 이십 분 정도.
오, 억수로 일찍 왔네.
그래요?
예, 저는 뭐, 이거, 뭐, 대구에서 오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는데 차가 밀려갖고.
아, 그래요? 여기가 대구랑 가까운 동네지.
예, 예.
아, 아, 우리는 고속버스 그 사람 저기 많으니까. <laughs> 어, 급행으로 와서 그래요. 어. 아, 참.
어, 오셨다 또 바로 가시겠네. 뭐 네 시에 뭐.
네. 저희 뭐 십, 십오 분인가 뭐, 아, 한 이십 분 있어요. 음, 네. 아, 정말.
하여튼 계속 수고해 주시고.
어, 그러세요.
예.
댓글도 남겨주고 내 거 좀 많이 봐줘요.
아니, 보기는 보는데 댓글 남기기는 좀.
알았어요. 그냥 그럼 많이, 많이 보세요. 알았죠? 그러면 너무 고마워요.
예, 예.
네. 자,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계속 수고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언제 갈 거예요? 지금 가는 길이에요?
예, 예. 기다리는 거예요.
아, 아, 알았어요.
얼굴 보고 가려고.
아, 아, 고마워요.
예, 예.
네, 네.
조심해 가요.